안녕하세요. 스핀볼 개발자입니다. 오늘은 스핀볼의 가장 기본적이고 핵심적인 하이스코어 스핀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를 보시면 이것이 이제 스핀볼 전자 스코어보드입니다. 그래서 여기 스핀볼에 이렇게 네 가지 게임 방식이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이제 맨 위에 하이스코어 랭크 게임이 가장 기본적인 스핀볼의 게임 방식입니다. 자, 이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게임 방식에 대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 일 세트에 각 팀별로 열두 개 볼을 투구해서 최대한 많이 포인트함에다 넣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게임의 특징은 이제 전국 실시간 랭킹도 이제 확인이 가능하고 팀 점수 저장이라든지 에버리지 산출 기능도 있습니다. 자, 이거 이제 들어가 보시면, 자, 이렇게 장비별로 두 개가 있는데 뭐 육천오백 눌러보시면, 자, 이렇게 스핀볼은 어, 한 대에서 최대 여섯 명까지 게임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개인전 같은 경우에 이렇게 네 팀이 가능하시고, 또 이제 인원이 많으실 때는 뭐 이 인 팀, 뭐 삼 인 팀 이렇게 나누셔서 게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두 팀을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, 자, 여기다 이제 팀명을 입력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제 입력을 하시고 이제 게임을 시작하시면 되는데, 참고적으로 이제 이 랭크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이제 육천오백 장비 같은 경우에는 현재 한 오천 명 정도의 어떤 팀이 점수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팀의 점수가 랭킹 몇 위 정도 나오나 한번 테스트해 보셔도 좋고요. 자, 여기 이제 랭킹 일 위 키퍼 삼육이육 유튜브에 영상도 있습니다만 이분 샷을 한번 보시면 뭐 환상적입니다. 그래서 요것도 보시고, 자, 요번에 이제 감스트님, 감스트님도 한번 딱 조회를 한번 해보시면 감스트님 이제 성적이 딱 나와 있습니다. 그래도 이제 처음에 하셨을 때는 삼천오백 등, 잘하셨을 때는 이제 이천십칠 등까지 오셨는데, 어, 감스트님이 손재주가 되게 좋으십니다. 그래서 아마 게임을 더 하시면은 랭킹이 많이 올라오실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나가보시고, 자, 그래서 이제 요렇게 하신 상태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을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실제 장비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앞에를 보시면 스핀볼 열두 개가 놓여져 있습니다. 이 볼을 여기서 투구하셔갖고 저쪽 포인트함 양쪽에다가 최대한 많이 넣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A팀이 이쪽에서 투구하고 나면 B팀은 저쪽에서 이쪽으로 이제 투구하는 방식으로 일 세트 일 세트씩 이제 진행되게 돼 있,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이렇게 포인트함을 보시면 여기는 이제 오십 점 암, 삼십 점 암, 그 다음에 이십 점 암이고요. 이 킹볼은 이제 두 배 볼입니다. 그래서 잘 하셔야 됩니다.
자, 그런데 이 열두 개의 볼이 차이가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요 킹볼이랑 요 블랙볼은 이제 굉장히 미끄러운 볼입니다. 그래서 이제 제자리에서 거의 스핀을 살짝만 주셔도 앞으로 가는 볼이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손이 예민하신 분들이 좀 잘 치는 볼이고요. 반면에 여기 이제 흰색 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굉장히 좀 파워가 필요한 볼, 그러니까 스핀력도 좋으셔야 되고 미는 힘도 좋으셔야 됩니다. 이렇게 하시면 되고, 여기 이제 녹색 볼이나 주홍색 볼은 이제 보통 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투구를 하실 때 뭐 이 볼 던졌다, 이 볼 던졌다, 뭐 블랙볼 던졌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가능하신 한 이렇게 색깔별로 시기적절하게 이렇게 투구하시게 되면 더 높은 점수를 기대하실 수 있고, 특히 이렇게 팀원이 이제 예를 들어 두 명이든 세 명이든 될 때는 볼 색깔별로 뭐 너는 흰색 볼, 뭐 나는 블랙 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역할 분담을 하시게 되면은, 어, 보다 높은 점수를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하이스코어 스핀볼 랭킹에 대해서 설명을 다 마무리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